그래서 예를 들면 2023년 6월 1일자로 금전소비대차 계약을 체결했고 원금은 2억, 이율은 6%, 현재까지 발생한 이자가 총 3천 얼마, 이런 내용이 기재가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서류는 채무자, 내가 주장하는 채권액이 아니라요, 그 채권자가 나에 대해서 채권이 얼마인지를 좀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문서라고 할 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회생이 답이지의 임이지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은 개인회생 절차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서류, 바로 부채증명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개인회생을 준비하실 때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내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먼저 부채증명서라고 하는 게 정확하게 무엇인지, 또 어떻게 발급받는지, 그리고 발급 과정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지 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부채증명서가 뭘까요? 내 빚이, 채무가 얼마인지를 증명해주는 서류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서류는 채권자가 발행을 하고요. 이 채무의 발생 원인, 채무액, 그러니까 원금과 이자, 그리고 채권자의 도장이 찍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2023년 6월 1일자로 금전소비대차 계약을 체결했고 원금은 2억, 이율은 6%, 현재까지 발생한 이자가 총 3천 얼마, 이런 내용이 기재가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서류는 채무자, 내가 주장하는 채권액이 아니라요, 그 채권자가 나에 대해서 채권이 얼마인지를 좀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문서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을 신청하실 때 이 부채증명서는 필수 제출 서류겠죠. 그러니까 이 서류들은 회생법원에서 채무자의 채무 현황, 그러니까 빚이 얼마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근거 자료로 사용이 되거든요. 자, 그럼 부채증명서는 어떻게 발급받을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는 당연히 그 채권자한테 직접 방문을 하시거나 우편, 팩스, 인터넷 등으로 신청하실 수가 있죠. 그런데 이 과정이 생각보다 좀 복잡하고 어려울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대부분의 채무자들은 한 곳에서만 대출을 받지 않아요. 대부분 여러 곳에 빚이 있습니다. 그래서 은행, 카드사, 캐피탈, 대부업체, 보증기관 등 다양한 곳에 채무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모든 곳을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부채증명서를 발급받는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평일 근무 시간에 방문을 해야 발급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직장인이신 분들은 생업을 하는 와중에 이런 시간을 내기가 어려우시겠죠. 그리고 각 채권사마다 발급 방법이 다릅니다. 어떤 곳은 꼭 직접 방문해야 되고, 어떤 곳은 우편이나 팩스, 인터넷으로도 가능하다고 해요. 근데 이런 방법들을 일일이 찾아서 확인하는 것조차도 번거롭겠죠. 그리고 개인적으로 가장 큰 부담은요, 이 채무자분께서 그 채권자를 직접 만나야 된다는 점이에요. 내가 지금 연체 중인 채무자 입장이라면 채권자한테 직접 가서 내가 개인회생을 하기 위해서 이런 게 필요하다 이런 걸 설명하고 이 서류의 발급을 요청하는 것 자체가 심리적으로는 좀 부담스러우시겠죠.
그리고 오래된 채무의 경우에는 채권이 막 여러 번 양도가 돼서 현재 채권자가 누구인지 알기 어려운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뭐 처음 빌렸던 곳에서 6번, 뭐 7번 이렇게 채권자가 바뀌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실무상으로는 거의 대부분의 채무자분들이 개인회생을 신청할 때 그 본인의 변호사 사무실에서 계약이 되어 있는 부채증명서 발급 대행업체를 통해서 부채증명서를 발급하세요. 자, 그럼 부채증명서 발급에 필요한 서류는 뭐가 있을까요? 기본적으로는 부채증명서 발급에 대한 권한을 이 대행업체에게 위임을 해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본인의 뭐 인감증명서, 인감도장, 뭐 신분증 사본 이런 게 필요합니다. 특히 이 인감증명서는 반드시 본인이 직접 발급받은 것이어야 돼요. 그래서 동사무소 같은데 주민센터 가셔서 직접 발급을 해다가 주셔야 해요. 그리고 각 채권자마다 다 필요 서류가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보통은 채권자 수보다 훨씬 많은 인감증명서를 처음부터 요청을 해드려요. 왜냐하면 부채증명서만 발급하는 게 뿐만 아니라 이 채권자한테 보증기간이 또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채권자가 한 곳이 아니라 두 곳이 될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양쪽 두 곳에서 발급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최근에는 기본적인 부채증명서 이외에 다른 서류들에 대해서도 발급 대행을 해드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인감증명서를 20장, 25장 이렇게 요청드리는 것이 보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채증명서 발급에는 얼마나 시간이 걸릴까요? 일반적인 카드사나 은행권만 있는 경우시라면 보통 3, 4일 정도 소요됩니다. 하지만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신용조회에 표기되지 않은 보증채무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역의 신용보증재단이나 뭐 소상공인 중진공대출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보증채무는 신용조회를 해도 다 나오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금융사에서 부채증명서를 발급받고 보증서를 확인한 뒤에 2차로 또 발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또 3, 4일이 추가로 소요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가끔 발급이 까다로운 채권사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통신사나 렌탈사 등에서의 채무는 서류 발급 과정이 조금 복잡할 수가 있어요. 특히 통신사 채권의 경우에는 본인이 지금 사용하지 않는 이미 예전에 해지된 상태라면 바로 발급이 가능할 수도 있는데, 지금도 사용 중이신 경우에는 본인과 통화를 확인한 후에 발급해주겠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많고, 또 뭐 예전 번호인 경우에는 사용하던 전화번호가 기억이 안 나신다 뭐 이런 경우에는 해당 지점을 방문해야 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복잡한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소상공인 대출이나 뭐 중소기업 벤처진흥공단 대출 뭐 이런 경우에는 법인 대표자가 연대보증인으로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아닐 수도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한 확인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채무자분들은 본인이 연대보증인으로 들어갔는지 여부를 정확하게 모르시는 경우가 훨씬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추가 확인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미소금융재단 대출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정확한 지점과 뭐 미소금융의 명칭 이런 걸 알지 않으면 조회 자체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대출받은 지역이나 뭐 아니면 그 주변 지하철역 이런 것들을 통해서 찾아야 돼요. 자, 그렇다면 발급이 특히 어려운 곳은 어디일까요?
토스뱅크, K뱅크 같은 인터넷 은행이나 일부 보험사, 일부 증권사 이런 데서 대출을 받으신 경우에는 본인 외에는 부채증명서 발급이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또 이런 곳들은 비대면으로 개설이 되고 지점이 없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본인 휴대폰에 설치된 앱이나 공인인증서가 있는 PC로 접속해서 신청을 하고 그런 과정이 필요할 수가 있어요. 인터넷 은행뿐만 아니라 기타 다른 금융기관에 대해서도 요즘엔 온라인으로 부채증명서 발급 신청을 하기 때문에 공인인증서까지 받아서 부채증명서 발급 신청을 대행해드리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또한 부채증명서 발급 비용과 관련해서는 각 금융기관마다 다른데요. 보통 15,000원에서 20,000원 정도 각각 수수료가 발생을 해요. 근데 최근에는 부채증명서 발급 대행 그 업체에서 어떤 서류까지 포함이 되느냐에 따라서 이 대행 업체의 발급 수수료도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부채증명서 관련 비용은 각 변호사 사무실마다 그 대행 업체와의 계약마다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사건을 의뢰하시기 전에 각자 사무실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부채증명서가 무엇이고 보통 어떻게 발급을 받으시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개인회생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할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혹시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아래 고정 댓글로 남겨드린 저희 사무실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